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일본사 속 후대의 사람들이 가장 호응하고 환장하는 시대는 언제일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전국시대, 일명 센고쿠 시대입니다. 중국에 삼국지가 있다면 일본에는 센고쿠 시대가 있죠. 중국의 삼국지급으로 두터운 팬층을 보유한 시대인 만큼 센고쿠 시대는 무수한 창작물의 소스가 되었습니다. 일본 사극의 대부분이 센고쿠 시대의 인물과 소재를 다루고 각종 무협소설과 만화들도 센고쿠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만화 이누야샤도 센고쿠 시대가 배경이죠. 하지만 삼국지와 센고쿠 시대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삼국지는 정사가 따로 존재하고 그 정사에서 비롯한 여러 버전의 소설들이 있습니다. 반면 센고쿠 시대는 정사가 없습니다. 그저 그 시대의 다양한 인물 혹은 민간기관에서 저마다 저술한 기행문, 일기, 그리고 수많은 소설들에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국지는 그나마 역사적 사실과 소설적 내용을 구분할 수라도 있지만 센고쿠 시대는 역사와 소설 두 장르가 짬뽕되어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극화되었는지는 제대로 알 수가 없답니다. 이 때문에 각 사건과 인물들 관련해서 다양한 이본이 존재하기에 저마다 하는 말이 다 다르지만 어쩌면 그래서 더 다양한 창작물로 탄생되기도 하지만 센고쿠 시대의 역사를 전체적으로 다룰 땐 특정 버전들과는 내용이 사뭇 다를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중론에 가까운 내용과 해석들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사무라이 역사 사 부작 영상들을 꼭 보고 오셔야 내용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센고쿠 시대는 일본의 두 번째 막부 시대인 무로마치 막부에서 시작했습니다. 일본은 저 오랜 시절부터 지방 분권 현상이 만연했고 무로마치 막부 때부터는 지방 영주인 다이묘들이 등장했습니다. 다이묘들 중에서도 쇼군이 지방 통제를 위해 각 지방에 파견한 자신의 가신들을 슈고라고 하는데요. 슈고는 가마쿠라 막부 시절에도 있었는데 이 무로마치 막부 때 달라진 점은 관리하라고 지방으로 보낸 슈고가 지방 다이묘 내지 호족들과 오히려 결탁해서 독립된 지방정권을 수립하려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들이 슈고 다이묘입니다. 그런데 쇼군 계승 분쟁을 두고 슈고 다이묘들끼리 내전을 일으킨 천사백육십칠 년에서부터 천사백칠십칠 년까지 약 십일 년간의 오닌의 난, 천사백구십삼 년 역시 쇼군 계승 분쟁을 일으킨 호소가와 가문의 메이오 정변으로 센고쿠 시대가 개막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닌의 난과 메이오 정변으로 인해 쇼군은 유력한 슈고 다이묘들의 개입이 없으면 마음대로 계승도 등극도 할 수 없는 지경이 된 겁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슈고 다이묘들은 전국 다이묘, 이른바 센고쿠 다이묘들로 전환됩니다. 과거 슈고 다이묘에서 전국 다이묘로 확장하는 케이스, 혹은 그 부하들이 슈고 다이묘를 살해하고 권력을 탈취해서 전국 다이묘로 거듭나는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신분에 상관없이 실력과 권모술수만 있으면 지배층까지도 성장할 수 있는 시대였는데 내 상관을 죽이고 그 세력만 잘 유지하면 다이묘로 거듭날 수 있었기 때문에 일본 사회에는 내 윗사람을 죽이는 하극상 풍조가 만연해집니다. 심지어는 아버지나 삼촌 등 친인척들을 살해하는 경우도 빈번했죠. 전국 다이묘들은 각자의 위세에 따라 지방 소영주들을 자신의 가신으로 삼기도 하였으며 꼭 출신이 미천해도 공만 세운다면 다이묘들은 작은 지역이라도 토지를 분봉해주며 가신으로 삼아주었습니다. 센고쿠 시대의 첫 라운드는 이 두 사람의 대결이었습니다. 바로 호랑이와 용의 대결이었죠.
다케다 가문은 가이 지역의 다이묘 집안이었습니다. 가이 지역은 오늘날의 야마나시 현입니다. 다케다 가문은 슈고 다이묘 출신입니다. 다케다 신겐의 아버지 때 센고쿠 다이묘로 거듭났고 가이 지역을 통합했죠. 다케다 신겐은 장남이었습니다. 당연하게도 다케다 신겐의 아버지는 신겐을 매우 아꼈으나 동생이 태어난 뒤로는 노골적으로 동생을 더 애정하고 아끼며 점차 다케다 신겐은 아버지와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다케다 신겐은 여러 전쟁에 참전하며 공을 세웠고 천오백사십일 년 유력 가신들의 지원을 받아 아버지가 잠시 가이 지역을 비운 사이 가이 지역을 장악하고 아버지를 내쫓아버린 뒤 본인이 다케다 가문의 당주를 계승하였습니다. 다케다 신겐이 아버지를 내쫓은 이유가 아버지가 가문의 당주로서 자질이 없고 학정을 일삼으며 가신들과 백성들을 괴롭혔다고 하는데 이의 진실 여부는 확실하지 않으며 아마 다케다 신겐을 아버지가 점점 멀리하자 다케다 신겐이 먼저 선수를 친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평화롭고 정통적인 방법으로 당주직을 계승한 신겐은 아니었기에 다케다 신겐은 가이 지역의 가신들과 영주들 그리고 백성들에게 신임 당주로서 실력을 입증해 보여야 해서 이 다케다 신겐은 인근의 시나노 원정에 나섰습니다. 천오백사십이 년부터 천오백오십삼 년까지 무려 십여 년에 걸쳐 시나노를 완전하게 평정했고 다케다 신겐은 가이 지역과 함께 시나노의 다이묘로 부상했죠. 가이 지역도 그렇고 시나노 지역도 그렇고 두 지역은 당대 유명한 명마산지였습니다. 두 지역을 모두 가지고 있던 다케다 신겐의 부대는 따라서 막강한 기병대가 그들의 자랑이었습니다. 다케다 신겐은 독실한 불교 신자이기도 하면서 포로들을 잔인하게 학살하는 면모도 보였습니다. 다케다 신겐의 부대 군기에는 풍림화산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하는데 풍림화산이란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로 빠르기가 바람과 같고 고요하기는 숲과 같다. 치고 빼앗을 때는 불같이 하고 조금도 움직이지 않을 때는 산처럼 한다는 구절에서 따온 거라고 합니다. 다케다 신겐의 털이 수북한 투구가 그의 시그니처 상징이었다고 하며 세간의 사람들은 다케다 신겐을 가이의 호랑이라고 불렀습니다. 가이의 호랑이 다케다 신겐에 맞서는 영원한 그의 적수이자 라이벌은 에치고의 다이묘 우에스기 겐신이었습니다. 에치고는 오늘날의 니가타현입니다. 겐신은 처음부터 우에스기 가문이 아니었습니다. 겐신의 아버지가 우에스기 가문을 모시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치고의 다이묘인 우에스기가에서 에치고의 지방 영주들을 통제하지 못해 그들끼리 싸우다 최종 승자가 된 것이 우에스기 겐신의 아버지였습니다. 원래 그 가문은 나가오 가문이었죠. 우에스기 겐신의 아버지는 본인이 모시던 에치고의 다이묘 두 명이나 살해하고 새로 옹립한 다이묘를 허수아비로 두었죠. 우에스기 겐신도 나가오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겐신에게는 형이 있었고 우에스기 겐신의 아버지는 겐신은 필요없는 인간이라며 강제로 절로 출가시켰습니다. 천오백삼십육 년부터는 우에스기 겐신의 아버지가 은퇴하고 겐신의 형이 가문의 당주가 되었는데 다소 능력이 떨어졌던 겐신의 형은 에치고를 제대로 다스리지도 못했고 주변 다이묘들에게 공격받기 일쑤였습니다. 겐신의 형은 겐신을 환속시켜서 무장으로 삼았는데 이러면서 겐신은 여러 전장에서 공을 세웁니다. 점점 겐신의 입지가 올라가면서 나가오 가문은 겐신의 형이 아니라 겐신을 추대하려는 가신들이 많아졌죠. 두 형제의 싸움에서 에치고의 다이묘 집안 우에스기 가문에서 동생 겐신을 지지해주며 천오백사십팔 년 겐신이 당주가 되었습니다. 겐신은 자신에게 적대적인 가문 사람들의 반란을 진압하고 숙청하며 나가오 가문을 정리했습니다. 천오백오십이 년 에치고는 사가미 지역의 호조 우지야스의 공격을 받습니다. 에치고의 다이묘 우에스기 노리마사는 겐신에게 구원을 요청했고 겐신이 호조 가문 군대의 공격을 막아내 격퇴시켰습니다. 이때의 사건으로 에치고의 다이묘 우에스기 노리마사는 겐신을 양자로 삼으면서 겐신이 우에스기 겐신이 되었고 곧 우에스기 가문을 상속받습니다. 세간의 사람들은 우에스기 겐신을 에치고의 용이라고 불렀습니다. 우에스기 겐신이 우에스기 가문을 상속받은 시점이 딱 가이의 다케다 신겐이 시나노까지 평정을 완료하던 시점이었습니다. 지리적 특성상 이제 이 호랑이와 용이 서로 붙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센고쿠 시대 일 라운드인 호랑이와 용의 대결, 다케다 신겐과 우에스기 겐신의 대결에서 한 명을 더 껴주기도 합니다. 바로 사가미 지역의 다이묘 호조 우지야스인데요. 사가미 지역은 오늘날의 가나가와현입니다. 사무라이의 역사 일에서 사 부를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가나가와현에서 떠오르시는 게 있으시죠? 맞습니다. 이 가나가와현에는 가마쿠라가 있습니다. 즉 가나가와는 가마쿠라 막부 시대의 중심지였던 거죠. 가마쿠라 막부는 중후반기 호조씨 가문에서 섭정을 하며 정권을 장악하고 쇼군을 허수아비로 만들었습니다. 비록 가마쿠라 막부는 타도되었지만 호조 가문은 이후로 계속 이어져서 가나가와현, 즉 사가미 지역의 다이묘까지 이어졌던 거죠. 가마쿠라 막부 시절 정권을 잡았던 호조 가문과 센고쿠 시대 사가미 지역의 다이묘의 호조 가문은 서로 반계 사이여서 센고쿠 시대의 호조 가문을 후호조 가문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호조 가문이 사가미 지역의 유력 다이묘로 성장하자 호조 가문을 견제하던 에치고의 우에스기 가문과 간토 간레이라고 이 중앙정부에서 간토 지역으로 파견한 지방관직이 있었는데 간토 간레이였던 쇼군 가문 출신의 아시카가 하루우지 연합이 천오백사십오 년 사가미 지역으로 쳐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그 연합군이 무려 칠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사가미로 가는 길목인 가와고에 성을 포위하였는데 당시 가와고에 성에는 삼천 명밖에 없었다고 하죠. 이제 갓 호조 가문을 계승하여 사가미의 신임 다이묘가 된 호조 우지야스는 지원 병력을 이끌고 가와고에 성을 구원하러 갔고, 호조 우지야스는 거짓으로 항복하는 척하며 적군을 방심하게 만들었을 때 기습 공격을 해 적군 일만 명이 넘는 사상자를 내며 큰 승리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가와고에 성 전투는 일본 전쟁사 삼 대 기습작전이라고 하며 호조 우지야스는 가와고에 성 전투 승리 이후로 사가미의 사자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별명은 맹수이지만 호조 우지야스는 선정을 베풀며 사가미에서 백성들로부터 인명이 두터운 다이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와고에 성 전투는 후대에 만들어진 전투라는 주장이 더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천오백오십이 년 이번엔 호조 우지야스가 에치고 지역을 먼저 공격했다가 우에스기 겐신에게 막혔죠. 이 공으로 우에스기 겐신은 우에스기 가문을 상속받았고요. 다케다 신겐, 우에스기 겐신, 호조 우지야스 세 사람의 영지가 일본의 동쪽에 있다고 해서 세 사람의 대결 구도를 간토 삼국지, 즉 관동 삼국지라고 합니다. 호랑이와 용과 사자의 대결, 그 결착은 가와나카지마 전투에서 벌어집니다.
가와나카지마 전투는 천오백오십삼 년에서부터 천오백육십사 년까지 총 다섯 차례에 걸쳐 벌인 대전투였습니다. 가와나카지마는 가이와 에치고 그 사이, 당시에는 시나노라고 불렀던 지역에 두 강 사이에 낀 곳입니다. 시나노도 다케다 신겐이 정벌한 상태였으며 에치고의 우에스기 겐신 입장에서 남하하려면 반드시 차지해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지리적 요충지를 떠나서도 가와나카지마는 두 강 사이에 낀 덕에 이 토양도 비옥한 곡창지대인지라 경제적 가치도 뛰어난 곳이었죠. 다케다 신겐이 시나노 지역을 정벌하는 과정에서 천오백오십삼 년 시나노 지역의 중소 다이묘였던 무라카미 요시키요가 에치고의 우에스기 겐신에게 구원 요청을 하며 본격적으로 우에스기 겐신이 움직였습니다. 우에스기 겐신의 지원 병력을 얻은 무라카미 요시키요가 다케다 신겐에게 반격을 날리지만 오히려 패배하고는 에치고로 도주해버렸습니다. 우에스기 겐신은 본인이 직접 나서기로 하여 가와나카지마 주변의 시나노 곳곳을 공격하며 다케다 신겐의 영역을 빼앗습니다. 정작 다케다 신겐은 겐신의 공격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았는데요. 다케다 신겐이 전면에 나서질 않자 우에스기 겐신도 시나노의 본인의 세력을 전파한 정도로 만족한 채 돌아갑니다. 여기까지가 일 차 가와나카지마 전투입니다. 이 차 가와나카지마 전투는 이로부터 이 년 뒤 천오백오십오 년에 벌어졌는데요. 다케다 신겐은 겐신에게 빼앗긴 시나노 지역들을 탈환해야 했습니다. 다케다 신겐은 관동 삼국지 중 하나인 사가미의 호조 우지야스와 연합하여 동맹을 체결하고 우에스기 겐신의 부하를 부추겨 내부 반란을 일으키도록 했습니다. 부하의 반란을 진압하고는 우에스기 겐신은 다케다 신겐에게 부득부득 이를 갑니다. 한편 다케다 신겐은 겐신에게 빼앗긴 곳들을 하나둘 탈환하고 있었고 천오백오십오 년 우에스기 겐신은 다시 시나노의 가와나카지마 방면으로 출격합니다. 신겐과 겐신은 가와나카지마에서 마주하고 대치하는데 무려 이백 일 동안 서로 대치하기만 합니다. 인근 스루가 지역의 다이묘였던 이마가와 요시모토가 중재하여 가와나카지마 인근 평원을 반반씩 나누기로 하면서 제이 차 가와나카지마 전투도 흐지부지 끝났습니다. 이로부터 다시 이 년 뒤 천오백오십칠 년 제삼 차 가와나카지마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다케다 신겐이 시나노 내 우에스기 겐신의 거점 성 중 하나였던 가스야마성을 함락시키고 가스야마성을 시작으로 상대적으로 친우에스기 경향이 강했던 시나노 북쪽의 영주들을 복속시켰습니다. 북시나노 영주들은 우에스기 겐신에게 구원 요청을 했는데 폭설로 인해 우에스기 겐신의 행군에 장애가 생기면서 북시나노 대다수가 다케다 신겐에게 넘어옵니다. 봄이 되자마자 우에스기 겐신이 시나노로 깊숙이 들어와 다케다 신겐 영역의 영지들을 파괴합니다. 역시 이번에도 다케다 신겐은 전면전을 피하며 가와나카지마 인근에서 두 세력이 지난하게 대치만 하다가 서로 경계를 풀고 각자의 영지로 돌아갑니다. 다케다 신겐은 신겐대로, 우에스기 겐신은 겐신대로 상대방 측 영지들을 파괴하거나 복속시킨 것에 만족했죠. 그해 무로마치 막부의 십삼 대 쇼군 아시카가 요시테루가 내부 반란을 피해 교토를 탈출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시카가 요시테루는 우에스기 겐신에게 본인을 도우라고 했으나 우에스기 겐신이 다케다 신겐 때문에 함부로 군사를 움직일 수 없다고 하자 쇼군 아시카가 요시테루는 다케다 신겐에게 우에스기 겐신과 화의를 맺도록 중재하였습니다. 다케다 신겐은 화의의 조건으로 정식적인 시나노의 슈고 다이묘 임용을 요구했고 쇼군이 이를 받아들이면서 우에스기 겐신과 다케다 신겐 사이에 일시적인 소강 상태로 접어드는 대신 다케다 신겐은 공식적인 시나노의 다이묘직을 얻었습니다. 그래놓고 천오백오십팔 년 다케다 신겐이 우에스기 겐신의 영지를 공격했습니다. 쇼군 아시카가 요시테루가 강하게 항의하자 다케다 신겐은 뻔뻔하게 시나노 지역을 지키기 위한 어쩔 수 없었다며 쇼군의 항의를 가볍게 무시했죠. 이에 우에스기 겐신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천오백오십삼 년에 제일 차 가와나카지마 전투, 천오백오십오 년에 제이 차 가와나카지마 전투, 천오백오십칠 년에 제삼 차 가와나카지마 전투. 호랑이와 용의 대결이라기엔 규모가 작고 박진감이 부족하죠. 애당초 서로가 서로를 피하면서 싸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지난하게 아무런 성과 없는 대결이 이어지니까 두 세력 모두 확실한 승전의 필요성을 느낍니다. 천오백육십일 년의 가와나카지마 전투는 제사 차 가와나카지마 전투인데요. 일반적으로 가와나카지마 전투 하면 제사 차 전투를 의미하며 센고쿠 시대 대표적인 대규모 전투 중 가장 먼저 벌어진 싸움이죠. 제사 차 가와카나지마 전투의 시작은 우에스기 겐신과 사가미의 호조 우지야스의 싸움에서 시작했습니다. 우에스기 겐신은 관동 삼국지 중 하나였던 사가미의 호조 우지야스를 옥죄고 있었는데요. 호조 우지야스는 동맹이었던 다케다 신겐에게 구원을 요청했고, 다케다 신겐은 직접적으로 사가미로 군대를 보내주기보다 시나노에서 에치고로 들어가 우에스기 겐신의 배후를 공격할 계획이었습니다. 다케다 신겐의 진군의 위기감을 느낀 우에스기 겐신은 곧바로 군대를 이끌고 다케다 신겐의 공격을 막고자 시나노로 진출했습니다. 천오백육십일 년 두 세력이 다시 가와나카지마 사이에서 만납니다. 양측이 가와나카지마로 향하고 있는데 다케다 신겐은 가와나카지마 기준 남쪽에서, 우에스기 겐신은 가와나카지마 기준 북쪽에서 오고 있었습니다. 다케다 신겐은 상대측의 진군로에 미리가 있어서 인근의 구릉 내지 언덕 지역에 진을 치고 있다가 적이 오면 배후를 공격할 작전을 수립하는데, 재미있는 건 우에스기 겐신도 똑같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둘 모두 진군로를 바꾸어 다케다 신겐이 북쪽 산지에, 우에스기 겐신이 남쪽 산지에 진을 칩니다. 그리고 둘이 잘하는 거 있죠? 지리한 대치. 하지만 신겐도 겐신도 이번에는 그냥 물러날 마음이 없었습니다. 다케다 신겐이 먼저 산에서 내려와 가와나카지마 평원 앞쪽까지 진출하며 겐신을 위협하지만 우에스기 겐신은 요지부동으로 움직이질 않습니다. 다케다 신겐은 별동대를 꾸려 우에스기 겐신을 야습하기로 하는데요. 기습의 총력을 퍼붓기 위해 이 별동대에만 일만 이천 명으로 꾸렸습니다. 별동대가 우에스기 겐신을 야습하면 그 틈을 타 본인의 본군이 같이 들이닥쳐 일망타진할 계획이었죠. 그러나 다케다 신겐 별동대의 기습 움직임을 우에스기 겐신이 포착해냅니다. 우에스기 겐신은 적군의 별동대가 도착하기 전에 다케다 신겐의 본군부터 노릴 요량으로 맹공합니다. 별동대의 병력을 집중시키다 보니 다케다 신겐에게 남아있는 본군 병력은 고작 팔천. 싸움이 길어지면 우에스기 겐신은 별동대의 공격을 받게 되니 별동대가 도착하기 전에 신속하게 다케다 신겐의 본군을 격파해야 했고, 매서운 기세로 다케다 신겐의 본군을 들이받습니다. 우에스기 겐신의 부대는 미친듯이 돌진했고 다케다 신겐의 본진 방어선이 하나둘 격파됩니다. 확실히 다케다 신겐도 명장인 것이 빠르게 학익진 대형을 펼쳐 방어했는데 어, 그러나 우에스기 겐신의 공격은 엄청났습니다. 분전 중에 우에스기 겐신이 다케다 신겐과 맞닥뜨렸고 우에스기 겐신이 말 위에서 검을 다케다 신겐에게 내리쳤는데 다케다 신겐도 반사적으로 전투 지휘용 부채로 겐신의 검을 막아냈습니다. 이때였습니다. 다케다 신겐이 따로 꾸렸던 별동대가 바로 그때 딱 도착해준 덕에 그 이상의 피해를 막고 우에스기 겐신은 철수했습니다. 별동대의 도착, 그리고 다케다 신겐의 학익진 대형으로 방어에 성공하기는 했지만 다케다 신겐 측 피해가 매우 컸습니다. 다케다 신겐의 동생을 포함해 수많은 부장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전투가 제사 차 가와나카지마 전투입니다. 이로부터 삼 년 후 천오백육십사 년 시나노 내에서 우에스기 겐시파 지방 다이묘와 다케다 신겐파 지방 다이묘의 싸움에서 서로 우에스기 군과 다케다 군에게 구원을 요청하여 가와나카지마에서 만나지만 어, 서로 사 차 때의 피로도 때문에 서로 대치만 하다가 별다른 전투 없이 양군 철수하며 끝이 났습니다. 이후 우에스기 겐신은 다케다 신겐을 결코 쉽게 격파할 수 없으며 시나노 원정은 무리한 피해만 누적된다고 여겨 시나노 방면 진출을 포기하였습니다. 이로써 다케다 신겐은 시나노 지역을 완전 사수할 수는 있었지만 흘린 피해 양이 막대했습니다. 이후 우에스기 겐신은 다케다 신겐보다는 사가미의 호조 우지야스를 공격하다가 호조 우지야스 측에서 동맹 제안을 하며 우에스기 가문과 호조 가문 사이에 동맹이 체결되었습니다. 호조 우지야스는 일곱 번째 아들 호조 우지히데를 우에스기가의 볼모로 보냈는데 우에스기 겐신은 호조 우지히데를 양자로 받아들여 우에스기 카게토라라는 새로운 이름을 하사해 주었죠. 가와나카지마 전투 이후 신겐과 겐신이 서로의 능력을 몸소 느끼고 잠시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던 천오백육십팔 년 겐신과 신겐 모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소식이 교토에서 들려옵니다. 바로 오와리의 작은 다이묘였던 오다 노부나가가 교토를 장악했다는 소식이었죠. 센고쿠 시대의 싸움 본질은 무로마치 막부의 권위가 추락하고 덴노는 물론이요 쇼군마저 제대로 일본을 통치하지를 못하니 과연 어떤 다이묘가 교토에서 쇼군을 제대로 보필하여 일본 전역을 다 평정하느냐의 싸움이었습니다. 비록 신겐과 겐신의 세력이 가장 거대했지만 그들에겐 결정적인 한계가 있었으니 교토에서 다소 먼 곳에 있었다는 거죠. 겐신과 신겐이 한창 싸우고 있었지만 교토에서 쇼군 계승 분쟁이 한창이던 와중에 언제까지 쇼군들이 둘의 결판을 기다릴 수가 없었고 그 사이에 교토에서 가까웠던 오와리의 작은 다이묘였던 오다 노부나가가 선수를 친 겁니다. 그렇다면 오다 노부나가는 어떻게 성장한 다이묘였을까요? 오다 노부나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다른 이야기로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왜구입니다. 왜구는 첫 번째 막부 정권이었던 가마쿠라 막부에서 두 번째 막부 정권인 무로마치 막부로 넘어가는 그 과도기에 있었던 분열시대, 남북조 시대 때 처음 생겨났다가 조선의 대마도 정벌 그리고 명나라의 토벌로 세력을 크게 잃고 무로마치 막부가 남북조 시대를 통일하자 명나라가 무로마치 막부에게 감합이라는 증표를 주어 오로지 감합의 소유자만 명나라와 공무역을 할 수 있는 이 감합무역을 시작하면서 왜구들의 세력이 크게 일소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전기 왜구입니다. 그런데 감압을 독점하던 무로마치 막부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센고쿠 시대로 접어들면 감압조차 관리가 되질 못하니 이 감압무역은 곧바로 쇠퇴하고 이 분열 시기에 다시 왜구들이 기승을 부렸습니다. 이때부터를 후기 왜구라고 하는데요. 후기 왜구 부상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아이러니하게도 중국 명나라의 해적단이었습니다. 명나라는 삼 대 황제 영락제 때 일시적으로 적극적인 해외 팽창에 나섰지만 그 이후로 명나라는 강도 높은 해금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우선 해외 팽창에 소비되는 재정의 타격이 매우 컸고 왜구들의 피해도 피해거니와 중국인들의 근본적인 생각, 천하의 모든 물자는 중국에 다 있기 때문에 굳이 무역을 할 필요가 없다는 인식이 강하게 작용한 거죠. 그리고 해상 무역을 활성화하면 막대한 부를 바탕으로 해상 세력 및 해상 군벌이 생길까봐 이를 방지하고자 부분적인 공무역만 허용할 뿐 해상 무역 자체를 엄격하게 통제했습니다. 하지만 금주령은 마피아를 만들고 소금 전매제는 소금 밀무역자를 만들듯 강도 높은 해금 정책은 명나라가 우려했던 결과를 그대로 초래했습니다. 중국 동남부를 거점으로 해상무역을 하면 막대한 돈을 벌 게 뻔한데 그걸 정부가 금지한다고 금지가 되겠습니까? 중국 동남 해안에 따라 특히 절강성 일대의 밀무역을 크게 하는 불법 해상 세력 겸 해적단이 형성됩니다. 명나라 당시 중국 동남부 해상무역을 꽉 쥐던 대해적 왕직이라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상단과 해적단을 보유하던 왕직은 그래도 국가에서 금지한 밀무역을 하던 해적이라 무장 세력이 필요했고, 그래서 왕직이 고용한 집단이 일본의 왜구들이었습니다. 일본의 왜구들도 평범한 해적대들이 아니라 규슈섬 인근 다이묘들의 지원을 받는 해적단이었고, 왜구와 규슈섬 다이묘들의 유착 또한 결국은 해상무역을 차지하여 부를 벌어들일 목적이었던 터라 명나라의 대해적 왕직과 함께하면 엄청난 경제적 수익을 장담할 수가 있었죠. 이래서 중일 합작 해적단이 형성되었고, 해적단의 선장 왕직은 규슈 다이묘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규슈섬의 끝자락 고토열도에 근거지를 두고 중국과 일본 사이 바다를 장악합니다. 심지어는 대만, 필리핀, 말레이시아까지 왕직 해적단의 해상 무역망을 뻗쳤죠. 가히 당시 동아시아의 바다는 왕직의 소유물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이 덕에 왜구들은 더 기승을 부렸고 천오백십 년 조선의 삼포왜란을 일으키고 천오백사십사 년에는 조선의 사량진 왜변을 일으켰고 천오백오십오 년에는 조선의 을묘왜변을 일으켰습니다. 이중 을묘왜변은 아예 왕직의 직속 해적단들이 침입해왔던 사건이었죠. 왕직의 해상 교역권이 동남아시아까지 이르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당시 동남아시아에서는 유럽 대항해 시대의 선발주자 포르투갈이 진출해 있었습니다. 당연히 왕직의 해적단도 포르투갈 서양 세력과 맞닥뜨렸고 이 포르투갈인들로부터 아쿼버스라는 화승총을 받아들입니다. 천오백사십삼 년 왕직 휘하의 선박 한 척이 일본의 다네가시마에 표류한 적이 있었습니다. 선박에는 포르투갈인 세 명이 있었고 그들은 화승총을 보유하고 있었죠. 다네가시마의 일본인들은 화승총의 존재를 보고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네가시마 섬의 도주는 매우 비싼 돈을 투자해 포르투갈인에게서 총 두 정을 구매합니다. 다네가시마 섬 도주는 마을의 대장장인 야이타 긴베에게 이 총을 주면서 자체 제작법을 연구토록 합니다. 야이타 긴베는 딸과 함께 포르투갈인들에게 비법을 알아냈고 재료를 얻을 수 있는 창구까지 알아내면서 자체 제작법을 터득하였죠. 처음엔 이 화승총을 다네가시마 뎃포라고 불렀지만 원 명칭보다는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릴 수 있다는 뜻의 조총이라는 별칭이 더 보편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조총이 센고쿠 시대 전국으로 퍼졌던 건 아니었습니다. 조총의 등장과 함께 전국의 다이묘들과 사무라이들은 조총을 하루빨리 도입해야 한다는 쪽과 전통적인 검의 자존심을 지켜야 한다는 쪽으로 나뉘어 있었는데, 초반엔 주로 부유한 사찰의 승병들이 조총을 사용했습니다. 이 조총을 본격적으로 센고쿠 시대 전쟁에 적용했던 다이묘가 오다 노부나가였습니다. 왕직에 대한 후일담을 더 말씀드리자면 결국 왕직은 명나라 관군에게 토벌되었습니다. 하지만 왕직이 키워놓은 왜구들은 그대로 있었고 이들은 아주 작정하고 명나라, 특히 절강성 일대를 탈탈 털었습니다. 그나마 명나라의 척계광이 명나라 군제개혁을 성공적으로 이룬 끝에 왜구 토벌에 나서서 천오백육십칠 년을 끝으로 후기 왜구도 완전히 진압됐죠. 조총과 더불어 이 시기 일본에 전래된 것이 하나 더 있었으니 서양인 선교사들의 기독교였습니다. 천오백사십구 년 예수회 소속의 프란시스코 사비에르가 가고시마에 도착한 이래 선교사들의 포교 활동이 시작하였는데, 앞서 포르투갈인들에 의해 조총이 전래되면서 다이묘들은 포르투갈 선교사를 매개로 하여 서양의 기기를 수입할 수 있겠다는 희망에 일부 다이묘들은 선교사들의 포교 활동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기독교는 발빠르게 퍼졌고 약 이십여 년 만에 일본인 기독교인들은 근 십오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다 노부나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다 가문은 오와리의 지금의 일본 중부지방 아이치현의 다이묘 집안이었습니다. 오와리 지역 다이묘의 오다 가문 내에서도 세 종파로 나뉘어 있었는데요. 오다 노부나가의 아버지는 다른 두 종파의 따가운 시선을 느끼면서도 오와리를 노리는 외부의 타 지역 다이묘들의 압박을 동시다발적으로 받아야만 했죠. 오다 노부나가의 아버지 사후 오다 노부나가가 가문의 당주를 상속했죠. 오다 노부나가가 가문을 이어받으니까 오와리의 세 종파의 분열이 더 심해집니다. 당장에 노부나가의 계파 내부에서도 분열이 일어나기 직전이었죠. 오다 노부나가는 아버지의 죽음으로부터 삼 년 안에 오와리의 그 어지러운 가문을 하나로 정리해버렸습니다. 오다 노부나가의 세력 형성에 큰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 장인어른 사이토 도산이었습니다. 사이토 도산은 미노 지역의 다이묘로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를 죽인 이력 때문에 살무사라고 불렸죠. 오다 노부나가가 아직 가문을 승계하기 전에 미노 지역 사이토 도산의 힘을 원했던 노부나가의 아버지가 이 노부나가와 도산의 딸 도이히메를 정략 결혼시켰습니다. 사이토 도산도 아마 사위를 이용해 오와리까지 영향력을 확대할 생각이었죠. 그런데 천오백오십육 년 사이토 도산은 아들에게 살해당합니다. 장인어른의 암살 소식이 오다 노부나가에게 전해지자 이제 막 오와리 가문을 정리한 노부나가는 장인어른의 복수를 명분으로 미노 지역을 점령하러 군대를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오다 노부나가는 사이토 도산의 아들과 싸워 성과를 내지 못하고 밀리다 결국 퇴각했습니다. 원정 실패와 사이토 도산이라는 후원자의 상실로 노부나가를 얕본 노부나가의 동생이 반란을 일으켰는데요. 처음엔 어머니가 중재하지만 천오백오십칠 년 동생이 다시 군대를 일으켰고 오다 노부나가는 암살자를 보내 동생을 죽여버렸죠. 이후 오다 노부나가는 반대파들을 더 색출해 숙청해가며 오다 가문을 확고부동하게 장악합니다. 그래봤자 오와리 하나 정도 통합한 거지 아직 주변엔 날고 기는 다이묘들이 쫙 포진해 있었어요. 오와리 바로 옆에 이 스루가의 다이묘 이마가와 요시모토가 호시탐탐 오와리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오와리의 오다 가문과 스루가의 이마가와 가문의 대립은 오래전부터 내려왔죠. 오다 노부나가가 오다 가문을 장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천오백육십 년 이마가와 요시모토가 무려 이에서 사만가량으로 추정되는 병력을 동원해 오와리로 쳐들어옵니다. 이에 오다 노부나가는 겨우 이천 별동대를 꾸려 겁도 없이 이마가와 요시모토의 군대와 싸우러 가는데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